예수께서 돌아오심에 무리가 환영하니 이는 다 기다렸음이로라. 이에 회당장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 발 아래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니 이는 자기에게 12살 된 외딸이 있어 죽어감이러라. 예수께서 가실 때에 무리가 밀려들더라. 이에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아멘. 누가복음 8장 40절로 44절 말씀을 통해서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본문은 이 거라사 땅에서 주님이 돌아오실 때 무리가 환영하는 내용으로 시작을 합니다. 무리가 그렇게 주님을 환영했다면 그 무리에게는 무슨 문제가 있었겠지요. 그 문제가 무엇이겠는가? 오늘 본문 42절을 보면 야이로 회당장에게 12살 된 딸이 있는데 그 딸이 죽어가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앞에는 죽음의 문제가 기다리고 있었다. 그럼 죽음은 어디서부터 오는가? 죄로 말미암아 옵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죽음의 문제는 해결되지 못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신 이유이기도 합니다. 요한일서 3장 8절로 9절을 보시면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하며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으면서도 죄 짓는 것을 당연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우리는 죄를 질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를 범한다면 하나님이 죄를 범하신 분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을 때 죄를 범하는 것과 이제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나서 죄를 범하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 죄가 무엇이길래 하나님 앞에 잘못했다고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행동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죄를 자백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된 것입니다. 그런데 죄를 범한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은 것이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도 믿지 않은 자처럼 행동하는 그것이 바로 잘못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죄를 자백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들에게 주셨다는 것이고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믿는 것이죠. 그러면 그 아들을 주셨는데 그 아들이 어떻게 했길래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 요한복음 3장 13절로 15절을 보시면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십자가에 들리신 예수를 믿을 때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 이 말이에요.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것은 뭡니까? 제물이 되셨다는 거예요. 돼지 피로 된 것도 아니고 닭 피로 된 것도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된다고 하는 사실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고자 하는 거예요. 본문에는 야이로 12살 된 딸의 사건과 12해 동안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의 사건을 이렇게 함께 다루고 있습니다. 야이로의 딸은 죽어가고 혈루병 앓는 여인은 피를 흘리고 있어요. 피를 흘리는 것과 죽어가는 것은 동일하다 이거예요. 오직 죄사함으로 된다. 히브리서 9장 22절을 보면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느니라 그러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물이 되셔서 피를 흘리시고 대제사장은 그 피를 가지고 그 보좌에 나가는데, 구약의 대제사장은 바뀌어요. 죽으면 또 바뀌고 죽으면 바뀌고. 그런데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친히 제물이 되셔서 그 피를 가지고 아버지께 나아가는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야이로 딸이 죽어가는 것과 혈루병 앓는 여인이 그 피를 흘리는 것은 모든 인간들이 지금 처해 있는 모습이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우리는 이 혈루병 앓는 여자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사망의 피가 그치게 됐죠. 그래서 요한복음 7장에 보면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가 흘러나리라. 생명수강이 흐르리라. 그 전에는 무엇이 흘렀겠어요? 사망의 피가 흘렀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남을 살려야 된다 이 말이에요. 남을 살려야 돼요. 그런데 살리는 방법이 사람의 방법이 되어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유대인들 한번 보세요. 유대인들이 예수님 앞에 트집을 잡습니다. 뭐 한다고? 손을 안 씻는다고. 여러분, 손 씻어서 우리가 구원받습니까? 아니에요. 예수 피로 깨끗함을 받아야 됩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그 몸이 약하면 운동을 막 해요. 운동해야 돼요. 그런데 겉사람이 나이 들면 계속 계속 썩어간다는 것은 바로 내 속에 썩어질 씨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내 속에 있는 것부터 갈아치워야 된다 이 말이에요. 내 속에 있는 것을 갈아치우지 아니하고 계속 육체만 단련을 시킨다면 나중에 가서는 엄청난 실망을 하겠죠. 겉사람은 후패하나 속사람은 날로 날로 새로워져야 되는 거예요. 순서가 바뀌면 안 된다고. 순서가 바뀌면 육체로는 되는 게 아니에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영의 문제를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 죽은 사람한테 아무리 좋은 옷을 입혀봐야 뭐합니까? 살고 난 뒤에 옷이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인간은 거꾸로 생각한다 이 말이죠. 거꾸로 생각한다. 우리가 육체로 뭔가, 사람의 지혜로 뭔가 해결하려고 하는 그 자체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을 먼저 생각해야지요. 하나님이 무엇을 했는가? 하나님이 그 아들을 어째서 이 땅에 보내셨는가? 이 문제를 생각하지 아니하고 내 육체를 생각한다면 거기는 멸망밖에 없어요. 멸망밖에 없어요. 주님이 야이로 집에 간다는 것은 바로 그 야이로 집이 생명이신 주님을 영접했다는 것입니다. 혈루병 앓는 여인이 주님께 나온다는 것은 바로 주님이 혈루병 앓는 여인 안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과 연합이 되는 거예요. 주님 안에 무엇이 있습니까? 생명이 있어요. 주님 안에 부요가 있어요. 주님 안에 기쁨이 있어요. 인간의 방법으로는 안 돼요, 이게. 지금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혈루병 앓는 여인의 모습으로만 보지 말고 나는 과연 지금 주님의 옷자락을 만지고 사망이 내 안에서 뚝 그쳤느냐, 저주가 내 안에서 뚝 그쳤느냐, 가난이 내 안에서 뚝 그쳤느냐, 아무것도 없는 것이 뚝 그쳤느냐. 그러면 아무것도 없는 것이 뚝 그쳤으면 모든 것을 가진 자가 되는 거예요. 주님이 하시고자 하는 것이 바로 이거예요. 지독하니 인간들은 교만해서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려고 하질 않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아. 죽어가는 딸, 또 혈루병 앓는 여인, 이 사람들은 이미 죽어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 혈루병 앓는 여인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이것을 깨닫게 하려는 거예요. 사망이 흐른다면 사망의 종이죠. 생명이 흐른다면 생명의 종이죠. 그러니까 사망이 흐르는 데서 생명이 흐르는 데로 옮기려면 이 사이에 무엇이 있어야 됩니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 이 말이에요. 이 가운데 두고 모든 기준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예요.
이분이 없으면 우리는 영원히 이 사망에 처하게 되는 거예요. 아무리 사람 말이 좋아도요, 사람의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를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는 사람같이 축복받은 사람이 없어요. 주님은 우리에게 아쉽게 믿으라고 안 합니다. 네가 나를 믿으면 구원받을 것이고 나를 믿지 않으면 너는 멸망을 받을 것이다. 그거예요. 이게 엄청난 무시무시한 말이고, 그지만 믿는 우리에게는 어마어마한 축복입니다. 그런데 인간의 관점으로 보면은요, 아니 지금 야이로가 먼저 와서 주여 우리 딸이 지금 죽게 되었습니다. 빨리 우리 집으로 오시옵소서 그랬는데 누가 이 사이에 끼어들어. 이 혈루병 앓는 여인이에요. 주님이 이걸 모르겠습니까? 그런데 이 내용이 요한복음 11장에도 나와요. 아니 나사로가 지금 죽게 생겼어요. 그 마르다와 마리아가 그 동생인데 기별을 해요. 예수님, 예수님, 우리 오빠가 죽게 생겼어요. 빨리 오세요. 죽을 병에 걸렸어요. 빨리 오세요. 예수님 바로 갑니까? 응, 그래, 갈게. 아닙니다. 나사로가 같이 한다. 그런데 거기서 지체를 하세요. 우리로서는 도저히 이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갔으면 예수님이 가셨기 때문에 산다고 생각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이 가셨더라도 믿지 않으면 살지 못한다. 그 나사로는 하나님이 사랑한 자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은 자예요. 그러면 예수 믿는 자는 주님의 음성을 들어요. 우리 같이. 그러니까 사흘 후에 갔어요. 그 나흘 걸렸지요. 나흘 후에 갔는데 마르다가 인간적인 생각을 딱 말해요. 자기 생각을. 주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우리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거기 계시지 않더라도 나사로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으면 절대로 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 끝에 뭐라고 하냐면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그래요. 그 나를 믿는 자는 내가 거기에 있단다. 거리가 상관이 없어요. 예수를 믿으면 예수님이 하늘에 있어도 지금 여기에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또 마찬가지예요. 야이로 회당장 딸이 죽었다고 했는데 가다가 혈루병 앓는 여인이 그 사이에 끼어들어요. 그 지체하는 가운데 사람들이 와요. 49절 보세요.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죽어가는 딸이 죽었다는 기별이 왔어요. 인간의 생각으로는 끝장나버렸죠. 그리고 그들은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이렇게 주님을 굉장히 위한 것 같이 생각하지만 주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보지 아니하고 사람으로 보는 거예요. 그냥 사람으로. 그러니까 더 이상 괴롭히지 마라. 아주 생각은 참 기특하지요. 그러나 생각이 아무리 기특해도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으로 보지 못하면 그것은 멸망이다 이 말이에요. 그에 대한 주님의 답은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한 거예요. 믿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그대로 되리라. 우리가 복을 누리는 것은요, 어떠한 주님을 믿느냐예요. 우리가 믿는 주님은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하늘에서 내려오신 하나님 아들이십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걸 안 믿으니까 우리는 복을 못 받아요. 인간은 방법을 추구하니까 어마어마한 복을 못 받는 거예요. 아, 저거 내가 한 대 때려야 내가 속이 편하겠어. 그 누 생각이? 내 생각이에요. 그럼 반드시 거기는 그냥 때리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멸망이 와요. 멸망이. 자기 욕망이 있으면 다 드러나요. 그런데 이 혈루병 앓는 여인 뒤에서 나오겠지만 다 떨어졌어. 다 떨어지고 보니 보이는 것은 예수님밖에 없네. 그래서 예수님을 죽으라. 뭐 사람들이 밟아도 소용없어요. 그냥 예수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그랬더니 자기가 12년 동안 앓고 있는 그 병이 순간에 딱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근데 육체로 보겠죠. 어? 나는 안 나섰는데. <laughs> 나는 안 나섰는데. 여러분, 그 딸이 죽었는데 예수님은 산다고 말을 하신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죽지 않아요. 영원한 생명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 모든 것이 믿음으로 주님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간구하는 것이나 이 옷에 손을 대는 것이나 모든 것이 다 주님을 영접하는 것이죠. 그런데 야이로 딸이나 혈루병 앓는 여인 모두가 하나님에 대해서 아무것도 한 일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을 때 뭔 일을 했습니까? 없어요. 한 일이 없어요. 혈루병 앓는 여인은 말 그대로 12년 동안이나 피가 흐르는 병에 걸려서 죽은 것이나 다름없이 살았어요. 그 여인은 자신의 병을 육체의 병으로만 알았다. 그 병이 낫지 않으면 죽는다는 것을 알았지만 그 죽음이 영생을 거부한 영원한 멸망인 것을 몰랐다. 그러나 하나님은 육체의 질병을 통해서 우리의 영적 상태를 보기를 원하십니다. 모든 인간은 육체의 질병은 치료하려고 갖은 애를 쓰지만 영적 질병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지혜를 먼저 찾는다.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요, 기껏해야 사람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혜로 해야만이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사람에게 가지 말아야 돼요. 사람에게 도움을 청한다면 결국 허망한 결과밖에 아무것도 얻는 게 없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그 여인처럼 이리 찾아다니고 저리 찾아다니고 찾아다니다가 그 질병만 키웠습니다. 마가복음 5장 25절에서 26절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다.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우리의 문제, 근본적인 문제가 뭐냐고요? 사망의 문제 아니에요. 죽음의 문제, 없는 문제, 절망의 문제, 이 모든 문제를 주님께 먼저 가지고 가야 된다 이 말이에요. 어떤 목사나 장로이든 어떤 예언자나 철학이든 그 누구 손도 사망을 흐르는 죄인의 질병을 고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손만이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피를 흘리심으로 그 피 흘림이 그치게 됩니다. 주님이 저주를 받으심으로 우리가 저주가 그치게 되고 축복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죽음을 통해서 생명을 주신 주님께 나오지 않는 한 우리에게는 계속 계속 사망이 흐를 거예요. 이 불쌍한 여인은 12년간 이 사람 저 사람 찾아다녔지만 다 허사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달리는 건 좋은데 달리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 표대로 지점을, 꼬린 지점을 확실히 알고 달려야 됩니다. 우리가 인터체인지를 갈 때마다 나는 그걸 느끼는 것인데, 바로 빠져나오면 이렇게 하면 서울 가고 이렇게 하면 정읍 쪽으로 가요. 자, 달린다고 정읍 쪽으로 가봐요. 서울을 가야 되는데 그냥 쌩쌩쌩쌩, 아 달린다 달린다 한다. 서울 곧 오겠지? 뭔 서울을 곧 와? 더 서울에서 멀어져 버려요. 달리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인생 사는 게 문제가 아니라고요. 어떻게 사느냐? 누구를 믿고 사느냐? 누구를 위해서 사느냐? 육체를 위해서 사느냐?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느냐? 이것이 문제죠. 혈루병이 즉시 그쳤더라는 것은 사망이 딱 끊어져 버리는 거야. 그러면 생명 시작이에요. 이 여인은 많은 괴로움을 받은 것에 더해서 가진 것을 다 허비했죠. 자기 소유가 있는 인간에게는 반드시 따르는 것이 고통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자기 소유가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 소유가 없으려면 거지가 되는 것이 아니에요. 스님이 되는 것이 아니에요. 신부님이 되는 게 아니에요. 목사가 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 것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피를 의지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피로 산 자만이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자기 소유가 없어요. 그럴 때 고통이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그 여자는 생각도 많이 하고 걱정도 많이 하고 고민도 많이 했지만 결국은 아무 소용이 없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돈을 주었는데, 돈을 지불했는데 빵을 못 얻었어. 이거 얼마나 억울합니까? 돈으로 죄사함을 사려는 시도를 계속 12년간 했다 이 말이에요. 돈이 없는데 내가 어떻게 할까? 그랬더니 어디서 들리는 소리 있어요. 목마른 자도 내게로 오라. 배고픈 자도 내게로 오라. 값 없이 나를 사라. 이 음성이 들린 거예요. 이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1장 18절로 19절을 보시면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이 혈루병의 치료는 그리스도의 것이 되는 거예요. 이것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되는 것이지 자기 노력이나 공로로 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이 세상의 방법으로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세상을 깨끗하게 하려는 것은 그리스도를 부인하게 하려는 사탄의 전략입니다. 만약에 병의 근원을 치료하지 못한다면 그 병은 다른 형태로 나타납니다. 이 죄를 없애지 않는 한 질병은 없어지지 않아요. 죄는 도둑과 같이 임합니다. 앞문을 막으면 뒷문으로 들어와요. 요쪽 암을 나섰으면 저쪽 암이 생기고, 이게 병원 신세만 지는 거예요. 죽음의 문제는 결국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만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로 28절을 보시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거 지금 죽는 것과 심판이 있어요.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죽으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그러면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 말씀과 관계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가진 것, 다시 말하면 자기 능력과 공로, 노력 이런 것들이 다 소진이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만나게 됩니다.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했고 아무 효험도 없고 도리어 더 중하였던 차에 여인에게 찾아온 것이 있었어요. 그게 뭡니까? 바로 예수 소문이에요. 이 복음이에요. 여자는 복음을 듣고 믿어서 치료를 받게 된 것이죠. 마가복음 5장 27절로 28절을 보시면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예수 소문을 듣고, 이 누가복음은 이것이 안 나와요. 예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니라. 믿기만 하라. 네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말하고 똑같아요.
그 여자가 주님의 옷에 손을 대니, 이런 말은 자기를 대신하여 피 흘리신 그리스도를 믿었다는 거죠. 나의 끝남은 그리스도 시작입니다. 나의 선행이 끝날 때 비로소 하나님의 선하심을 나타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44절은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그쳤더라. 자기 선행, 자기 공로, 선한 결심으로는 혈루증이 그치는 죄사함의 은혜를 받지 못합니다. 주 예수를 내 삶에 모셔드리는 즉시 사망이 흐르는 혈루병은 그쳐버릴 것입니다. 그 옷자락에 손을 대는 순간 우리 안에서 흐르고 있던 사망은 쫓겨나고 우리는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사망이 그치고 생명이 우리 안에서 흐르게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